안녕하세요. 캐스터 박현정입니다. 오늘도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불기둥 에이아이가 포착한 오늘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언론들이 중국 태양광 모듈 판매 가격을 올렸다는 소식이 주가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도 신재생에너지부가 태양광 산업에서의 중국 의존도를 줄이고자 십억 달러 규모의 보조금 정책을 추진한다는 점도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주요 중국 태양광 모듈 제조사들도 판매가를 인상한 영향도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한 정부가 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알이씨 제도 폐지를 추진한다는 소식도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알이씨 제도가 사라지면 발전 사업자가 직접 태양광 발전소에 투자해야 하는 만큼 태양광 모듈 수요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화솔루션 태양광주의 훈풍을 불어넣으면서 고스란히 받아내는 모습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이뿐만 아니라 미국과 우크라이나 간 광물협정 체결이 임박하면서 한화솔루션 주가가 장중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되면 국내 석유화학 업체들이 값싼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해서 원가 부담을 덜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강세를 보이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한화솔루션 보시면 이렇게 자산 총액이 해마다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께서 종목 검색기를 설치해 주시면 휴대폰 화면에 이러한 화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종목 검색기가 포착한 종목의 이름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이 한화솔루션 오늘자 아홉 시 팔 분 기준으로 이만 천구백오십 원에 포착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티에스 장면도 확인해 보실 텐데요. 에이치티에스 진입 신호가 아홉 시 십삼 분쯤에 나오게 됩니다. 이만 천구백오십 원에 포착된 뒤 최고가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주면서 이날만 해도 오 점 구이 퍼센트의 당일 추가 상승분 가져가 보실 수 있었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 검색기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의 이름뿐만 아니라 진입 신호와 진-, 탈퇴 신호를 통해서 매매 타이밍까지 잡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 검색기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HLB 유럽 종양학회가 에이치엘비의 간암신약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을 일 차 치료제로 가이드라인에 등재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오르는 모양새인데요. 전일 에이치엘비는 지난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액은 육백구십오억 원, 영업적자는 천백팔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육십이 퍼센트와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당기 순손실은 구천구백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육 퍼센트 개선되었고요. 종속회사 및 헬스케어 사업부의 무형자산 손상차손 감소로 세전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증가했습니다.
HLB에 이렇게 종목 검색기가 포착한 휴대폰 화면도 살펴보시면 HLB는 작년부터 계속 누적적으로 포착이 된다는 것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오월 이십칠일자로 HLB 오만 천구백 원 선에서 포착이 되고요. 유월 달에도 칠만 천구백 원, 칠월 달에는 칠만 오천백 원 선에서 누적적으로 포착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온 이번 달 들어서도 이렇게 이월 십사일에 칠만 구천육백 원, 그리고 오늘자 구만 천백 원에 포착이 되는데요. 이렇게 종목 검색기를 통해서는 당일에 급등하는 종목뿐만 아니라 종목 검색기를 통해서 먼저 담아보셨다면 이렇게 누적 상승률까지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종목 검색기입니다. 에이치티에스 장면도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월 십사일자로 팔만 천이백 원에 포착된 뒤 최고가 팔만 사천백 원까지 올라주면서 이날만 해도 삼 점 오칠 퍼센트의 당일 상승분 가져가 보실 수가 있었고요. 오늘도 살펴보시면 이렇게 아홉 시 삼십일 분자로 진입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팔만 칠천팔백 원에서 최고가 구만 칠천육백 원까지 올라주면서 오늘 십일 퍼센트가 넘는 당일 추가 상승분 종목 검색기를 통해서 가져가 보실 수 있었는데요. 이어서는 카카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는 자체 개발 언어 모델 카나나의 연구 성과를 담은 테크니컬 리포트를 아카이브에 공개했습니다. 카나나 플래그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한국어 영어 성능을 달성한 모델인데요. 이 카카오는 향후 카나나 모델의 강화학습과 연속학습 기반의 최신 기술을 접목해 추론과 수학, 코딩 능력을 강화하고 정렬 기술을 고도화해 사용자 요청의 수행 정확도를 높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음성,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형태로 소통하도록 모델을 고도화하고 일상의 가치를 더하는 기술로 자리 잡도록 기술 경쟁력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카카오 어제도 이월 삼일에 포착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월 삼일자로 열한 시에 삼만 구천구백오십 원 포착이 되고요. 어제도 포착이 되죠. 사만 구백오십 원에 포착이 됩니다. 오늘자도 이어서 종목 검색기가 포착해내는 모습인데요. 사만 삼천구백 원 선에서 종목 검색기가 포착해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에이치티에스 장면도 확인해보시면 카카오 아홉 시 오십일 분자로 사만 팔백 원 선에서 진입 신호가 나와주게 되고요. 이후에는 사만 천오백오십 원까지 올라주면서 팔 점 일 점 팔삼 퍼센트의 당일 상승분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오늘도 살펴보시면 이렇게 진입 신호가 나온 뒤에 꾸준히 올라주면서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에서 사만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오르고 이 퍼센트 넘는 당일 추가 상승분 가져가 보실 수 있었다는 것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은 바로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아시아 최대 규모 이공이오 드론쇼 코리아에 참가했는데요. 이번 전시회에서 미래전장을 좌우할 에이아이 기반 유무 인복합 전투체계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고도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채공기술과 자폭드론 기술 등 다분야에서 활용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한국항공우주 올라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의 이 실적 요약도 보시면 수주의 국내 사업 부분에서 이조 삼, 이조 천삼백구십삼억 원 기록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매출액 실적도 보시면 국내 사업 분야에서 이조 천육십팔억 원 기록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자 종목 검색기 휴대폰 화면 살펴보시면 한국항공우주 육만 사천 원 선에서 이렇게 육 퍼센트대의 등락률을 거듭하면서 아홉 시 십구 분자로 포착이 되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치티에스 장면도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렇게 육만 삼천삼백 원의 진입 신호가 나와주게 되고 최고가 육만 육천사백 원까지 올라주면서 오늘만 해도 사 점 구 퍼센트의 상승률 가져갈 수 있다는 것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네 가지의 특징주, 종목 검색기가 포착해낸 특징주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종목 검색기는, 종목 검색기는 이렇게 올라주는 종목면뿐만 아니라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모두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종목 검색기에는 삼십구 년의 대표님, 윤정두 대표님의 이 삼십구 년 경력, 주식 노하우와 또한 캔들 차트, 사대천왕 캔들이 녹아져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이 종목 검색기 똑똑한 인공지능 불기둥AI 반드시 받아보셔서 네, 저희 현명한 투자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박현정이었습니다.